네, 안녕하십니까, 명기입니다. 오늘은 크리스 서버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 서버 출석 체크를 받고 오겠습니다. 아, 네, 받고 왔고요. 네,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제가 이 멜키르가 오늘 각성을 만들었거든요. 이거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친구가 있어서 못 찍었습니다. 네. 친구가 있어서 못 찍어서 지금 멜키르 삼십이 초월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 강까지 찍어놨는데요. 무료원소도 레벨업 삼 레벨까지 만들고 진화시키고 오 성 만들고 육 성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갔다 올게요. 네, 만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삼십 레벨 만들고 왔습니다. 멜키르를 빼고 무료원소도 빼주시면 이렇게 제 각성 멜키르거든요. 여기 원래 자리가 카일이에요. 다시 카일을 끼고 먼저 이것부터 <clears throat> 오성 물의 원소를! 이거는 근데 참고로 크리스 서버입니다. 전 크리스 서버에는 마공덱이어가지고 크리스 서버에 마공덱이어서 멜키르를 안 쓸, 안 쓸 것 같아서 안 만들 생각인데, 뭐 이게 멜키르가 좋으면 댓글에 방덱에, 예, 방덱에 좋은 각성 캐릭터가 있으면 각성 좋은 그, 그 좋은, 아, 뭐라 해야 되지? 좋은 방덱에 좋은 그, 아, 그 방덱에 좋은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참고로 델론즈, 에반, 챈슬러, <clears throat> 델론즈, 에반, 챈슬러 걔네들은 빼고, 그리고 오를리도 빼고, 제, 그리고 스파이크랑 <clears throat> 어, 스파이크랑 그 뭐야 테오 빼고 알려주세요. 그, 그러면 제가 한번 모아서 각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도 한번 만들 생각이에요. 크리스 각성 만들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 레벨 만들어 올게요. 네, 이렇게 삼십 레벨 오 강 만들어 왔습니다. 자, 이거를 먼저 판매를 해보도록 하죠. 네, 팔만 원 받고, 그리고 팀 참가에서 빼서 멜키르를 꼽고, 자, 이렇게, 자, 달로 저에게 육성 멜키르를 주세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다음에 멜키르랑 초월 삼십이 초월 가자! 삼십이 초월! 네, 보석이 풀렸고요. 이렇게 이 흡혈을 꼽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아니라 이거를 제가 이게 안 쓰니까 이렇게 일 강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일 강 만들어줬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속공 무기가 없어서 아직 안 쓰고 있어요. 저는 랜덤 레벨업 할게요. 자, 이렇게 육천 레벨, 육천, 생명력이 육천이 됐어요. 자, 한번 <coughs> 삼십이 레벨 만들었으니까, 삼십이 레벨 만들었으니까 한번 거기 가봐야죠. 결장을 한번 가봐야죠. 결장 가죠. <coughs> 아, 공대표를 바꿔야 되는데요. 좀 이따 바꾸죠. 이렇게. 오, 루디 덱? 이 옛날 덱 아닙니까? 루디는? 멜키르가 기술을 써줘야 되는데 공대표를 바꿔줘야 돼서 좀 이, 이거 끝나고 <clears throat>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팀 배치가 바뀌, 안 바뀌네요. 이렇게 한 번으로 루디를 끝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coughs> 이 아래 거를 써가지고 델론즈랑 린을 죽이고 갑니다. 그리고 각성 스킬 써볼 수 있네요. 네, 각성 스킬 써볼게요. 써봐라! 네, 이렇게 각성 스킬을 써왔네요. 근데 죽이진 못했어요. 제발 멜키르만 죽이면, 죽으면 안, 안 된다. 오, 살았다! 예, 이렇게 이겼습니다.
이렇게 공대표를 <clears throat> 다른 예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하고 공대표를 이렇게 멜키르로 바꿔줬습니다. 네, 전화 왔네요. 잠시만요. 네, 카일에 있는 속공을, 네, 카일에 있는 무기를, 카일에 있는 무기를 멜키르한테 속공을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키르. 여기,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어, 어디 있죠? 어, 못 끼네? 아, 못 끼네요. 다시 카일한테 끼울게요. 이거 끼워라. 이렇게 끼고, 먼저 착용하고, 이렇게. <clears throat> 팔십삼 해서 가죠! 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자, 육성 멜키르 쓰네. 즉, 우와, 리 빼고 다 즉사 걸렸어요. 이렇게 하고, 베프트 감성. 아, 하지만 빛의 방패? 희생하라. 네, 어, 오룰리한테 공격했다.
각성이야?
각성이죠.
레벨
삼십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만 나한텐 안 돼. 아직 나한테 안 돼요.
제발 이거 써라고. 아니.
이어지.
에이스 죽이고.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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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오룰리 죽었다. 어, 운 좋게 살았다. 왜 멈췄지? <coughs> 뭐지? 어, 크리스 이거 뭐지?
오류 걸렸네.
갔다 와야 돼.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